어, 똑같습니다. 이십팔 장, 창세기 이십팔 장, 창세기 이십팔 장은요. 어, 월요일부터 계속해서 창세기 이십팔 장을 복음을 묵상하고 있거든요. 창세기 이십팔 장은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어, 특별히 어, 어, 약속하신, 또 야곱이 그 약속에 대해서 어, 언약에 대해서 어, 반응하는 그러한, 어떻게 보면 어, 야곱의 어, 일생을 요 이십팔 장 육 절에 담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보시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는 것은 사도행전 전체를 요약한 그런 한 구절입니다. 마찬가지로 야곱의 일생을 한 구절로 요약한다면 바로 창세기 이십팔 장 십 절로 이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이제부터 이십구 장부터는 쭉 하나님께서 신실하게 이뤄나가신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이십팔 장 십팔 절부터, 십칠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이에 두려워하여 가로되 두렵도다 이곳이요 다른 것이 아니라 이는 하나님의 전이요 이는 하늘의 문이로다 하고 그곳 이름을 베델이라 하였더라. 이 성의 본 이름은 루스라. 나로 평안히 아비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이분이 하나님의 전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십분의 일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하였더라. 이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어, 세 번째 날입니다. 지난 이, 어, 이틀에 걸쳐서 야곱의 축복을 나눴죠. 첫 번째, 무슨 축복? 무슨 축복? 정체성. 그렇죠. 정체성에 대해서 나를 알게 해주는 축복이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축복, 형통. 다시 말하면 형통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함께 하신 축복. 그렇죠? 그래서 말씀을 통해서 야곱이 굉장히 바쁜 삶을 살고 있었어요. 어, 예를 들면 형 에서와의 관계 가운데 분주한 그런 삶을 살고 있었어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특별히 베델이라는 곳에 어, 나타나셔서 야곱에게 삶을 정리해 주세요. 타임아웃, 일종의 이런 겁니다. 야, 야곱아, 타임아웃. <laughs> 우리가 이 타임아웃입니다. 이 타임아웃을 하신 이유가 뭐냐면, 야곱아, 내가 왜 살아야 할 이유가 뭔지를 내가 가르쳐준다. 지금 너 삶의 여정을 봐라. 너 어디로 가는 거냐 지금? 도망가는데요. 여기 안 나왔습니다. 도망가는데요. 야, 내가 다시 얘기한다. 도망간다고 끝나는 게 아니다. 한마디로 네가 해야 할 일이 있다. 내가 너에게 기대하는 게 있다. 사명을 주시는 거예요. 십사 절이 바로 그거예요. 네 자손이 땅의 끝까지 되어서 동서남북에 평안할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이라는 복을 얻으리라. 어디서 많이 듣던 소리 같은데요. 그래, 내가 네 아비, 네 조부 아브라함에게 내가 얘기한 거다. 너 아비 이삭에게 얘기한 거다. 그것이 이제 너에게 간 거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너의 하나님. 내가 너와 함께한다. 십오 절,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 가든지 너를 이끌겠다. 그리고 반드시 이 땅으로 내가 너를 돌아오게 하겠다. 하나님 함께 하시는 축복을 받게 하십니다. 이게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십구 장부터 어저께 삼십일 장까지 듬성듬성 삼십일 장까지 듬성듬성 봤어요. 삼십, 어떻게 보면 어, 삼십이 장까지 이렇게 보게 돼요. 근데 삼십일 장은 뭐냐면, 어, 이십구 장부터 삼십일 장까지 뭐냐면 이제 야곱이 외삼촌 집에서 이십 년의 생활을 거기서, 어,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어, 이렇게 약속을 받고, 어, 도망간, 어, 외삼촌 집으로 도망간 야곱의 삶이 이십 년 동안 이 외삼촌 집에서 그리 쉽지 않은 삶을 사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저께 말씀 뭐냐면, 어, 형통한 삶이라는 개념을 성경적인 차원에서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약속하시고 우리가 누군지를 가르쳐 주시고 우리에게 사명을 주시고 다시 말하면 우리 삶의 목적을 주시고 그랬어도 우리에게 삶, 삶 속에 여러 가지 문제 가운데 우리가 삶을 산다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문제가 있다 하더라도 내가 형통한 자가 아니라는 그런 잘못된 생각을 하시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형통하다는 것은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면 함께 하신 삶이 왜 이렇게 고생스러워요? 고생스러워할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제가 제 말씀으로 이렇게 드리는 것이 아니라 이 야곱의 그 고백을 한번 들어보십시오. 그 형통한 삶인데 어떠한 형통한 삶이었는가를 야곱 자기 입으로 스스로 얘기하는 장면이 있어요. 이걸 한번 찾아보셔야 돼요. 삼십일 장 사십일 절을 찾아보세요. 자기 입으로 얘기한 거예요. 삼십일 장 사십일 절 사십이 절. 여러분이죠. 지금 안 풀린다고 해갖고 여러분 나는 형통한 자가 아니다라는 이런 오해는 하면 안 됩니다. 어, 지금부터 아예 그 생각을 좀 뽑으십시오. 그 생각 갖고 있으면 안 됩니다. 자, 사십일 절 사십이 절 두 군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제 아내 레아의 열 번이나 번역했으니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아브라함 하나님 곧 이삭의 하나님과 나와 함께 계시지 아니하였더라면 내 삼촌께서 이제 나를 공수로 돌려보내셨건만 하나님이 내 고난과 내 손에 수고를 같이 하시고 어젯밤에 내 삼촌을 책망하셨나이다. 그렇죠? 야곱의 입으로 얘기한 거예요. 야곱도 이 이십 년을 살면서 야곱의 그 아내들 레아와 라헬을 위해서 십사 년을 보냈고, 그 다음에 또 양떼를 가지고 가려고 하는데 그 양떼가, 양떼를 가지고 나오는 시간이 육 년 걸린 거예요. 그리고 그러니까 총 다 합해서 이십 년의 세월을 여기서 보낸 거예요. 여러분 혹시 베델 성원, 베델에서의 그 하나님 만남을 통해서 이십 년이 아니라 아마 야곱은 하나님 나 딱 이 년만 있다 올게요. 이 년만 있다가 다시 또 돌아올게요. 이 년만 하나님 나와 함께 계시니까 이 년만 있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대했을지도 몰라요. 그렇죠? 근데 이 년이 몇 년이 된 거예요? 이십 년이 된 거예요. 그런데 야곱이 이십 년 동안 얼마나 속상했을까? 아유, 라헬을 했으면 칠 년 세이브하는 건데 이놈 레아 때문에 내가 저 외삼촌 저 인간 때문에 내가 이렇게 됐다. 이렇게 고, 원망할 수 있잖아요. 원망했었을 거야, 분명히. 원망하지는 않았을 거야. 그런데 야곱에게는 뭐가 있었냐면 이 이십팔 장의 내용이 야곱의 마음을 꽉 쥐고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이 반드시 나와 함께 하신다고 했다. 그리고 하나님의 때에 나를 분명히 돌리신다고 했다. 그렇죠? 그걸 꼭 기억하고 있었던 거야. 그래서 공수로 나를 보내지 않는다. 하나님이 형통한, 형통한 이유가 뭐냐면 이렇게 고생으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고난과 고생의 차이를 여러분 아셔야 돼요. 고생은 애매히 받는 그런 아무런 유익이 없는 그런 고난을, 아니, 그런 트러블, 트러블을 고생이라 합니다. 근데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고생은 고난이에요. 고난. 이 고난은 축복입니다. 뭐냐면 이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반드시 채워주신다는 거예요. 공수로 보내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믿으시면 이때 아멘 하면 여러분의 것이 됩니다. 믿으십니까? 아멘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문제가 많다 해도 여러분 꼭 참고 하나님이 오늘 나와 함께 하신다, 이 마음을 가지고 가시면 여러분은 누군 자? 형통한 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아멘.